긴장 안 하고 긴장.
오케이.
야, 좋다, 좋다.
슈터. 아니 우리 공격할 때 스크린이 너무 없어요.
어.
그 공 없는 데에서.
야, 근데 우리가 다 느려서 셋이 스크린 서로 걸어줘야 되는데 둘 중에 너랑 나랑 둘 중에 한 명이 걸어줘야 되는데.
네. 네. 볼을 갖고 있는 사람 아니면 진짜 다 걸어도 돼요.
어.
그거는.
근데 이제 느려서 근데 안 되네.
나 저기 좀 그래서 승엽이 형 쪽 계속 걸어주고 있는데.
아,
어, 됐다. 어우.
감사합니다.
왜 이렇게 마탱이가 갔어?
에?
어?
아이고. 파울이야?
아니야. 저거 신발끈 안 한 것 같은데.
모르겠다, 모르겠다.
나이스! 아, 잘 막았는데. 오케이. 아, 이거 자유투 원래 시간 흘렸어요?
어, 계속 있어.
아.
아니, 와, 3번 진짜, 씨.
야, 45도 수비 니네 둘 나갈 때, 어, 아, 느린 것도 느린 건데, 야, 45도가 슈터잖아.
네, 느려요? 더 빨라야 돼요? 진짜요? 네, 네,
니들은 그냥 어떻게 나간 줄 알아? 포스트 막듯이 그냥 스르륵 나가. 어우. 아니, 그니까, 나가면, 여기는 다 슈터잖아.
네, 네.
확 붙어야 돼.
난 진짜 빨리 뛰었는데.
아, 빨리 가는 걸 떠나서 간 다음에, 아까, 내가, 내 느낌에는 그냥 체크하러 나간 느낌이야.
네. 아, 네. 아, 약간 좀 진짜 못 뛰게.
어, 진짜 막 나가서 슛을 못 올리게 해야 되는데.
아이고.
아이, 빼꺼, 빼꺼!
진짜 <laughs> 다친다, 저거죠.
오.
다시 해, 다시, 우리도 다시 수비해! 저거, 저렇게 나가면 안 된다고. 그러니까, 니들이 엔드랑 사이드 나갈, 니들이 어디, 나갈 때 그냥 나가긴 하는데 체크하러 나가.
네. 저도 그래요? 예. 어떻게, 예.
아니, 그러니까 이거야.
예.
이게 아니라 슈터잖아.
예. 예.
슛을 막으려면 어떻게 막아야 돼? block이 아니라 바싹 붙어서 슛 못하게.
예.
우리 지금 요즘 맨마크 하듯이. 그렇게 붙어야 되는데 그냥 니들은 나가서 그냥 이렇게 있어. 그냥 슈터들이 그냥 올리잖아.
예.
솔직히 니들이 키가 작냐, 솔직히 뭐냐, 가드들처럼 작진 않잖아. 포워드진들 니가 앞에 서 있는데 슛 쏜다는 게 말이 돼?
나는 안 맞는다고. 그러니까 니네들이면은
14, 14?
14, 14.
우리 파울, 아, 맞다. 야, 니네들이 45도를 나갔으면은 슛을 못 올려야 돼, 내 생각에는.
예, 예.
세다, 세다.
근데 다 쏘잖아.
이미 떠 있으니까.
늦은 거지. 아, 우리 약속했잖아. 45도 슛 안 주기로.
아, 그러니까 그게 너무 어려운 게, 그러니까 패스 넘어갈 때 같이 보고 하라고 했잖아요.
어.
근데 그게 좀 너무 안 돼요, 잘.
아니, 그러니까 내 얘기는 니들이 못하는 게 아니라 그게 어려운 거야. 근데 어려운 거, 야, 그 수비가 돼야 상대방이 45도 못 들어올 거 아니야.
너무 늦어요, 거기서.
그래야 우리 수비 완성도가 높아지지. 이게 쉽고 누구나 하는 수비면은 당연히 누구나 다 잘하겠지. 근데 이 말대로 나가는 게 어려워. 왜냐면 왜 어렵냐면 니들이 밑선을 수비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에 반대 사이드 나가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긴장 푸는 순간 그냥 당해. 그러니까 멀지 안 주겠지 하면 당해.
네.
언제나 주겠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수비할 때 그렇게 계속 긴장하고 수비하지? 그게 체력 소모가 존나 커. 그게 어려운 거야. 그래서 공격 수비를 계속 패턴 집중하면서 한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데 그거가 잘하면은 니들이 느는 거고 우리 팀 실력이 느는 거고 그게 어려운 거 맞아. 근데 어려운 건데 니네를 해내야지. 어떻게. 아이고. 험불이잖아, 험불이잖아 해. 야, 빨랑해. 10초야.
뭐야?
아, 저 좋다.
저 사람.
쟤 선출인 것 같아. 저 키에 저 키에 저.
무섭지? 아니, 저 사람 정 레이업을 안 올라가요. 다 무조건 reverse layup. 다 반대로.
근데 저 몸에 저렇게 뛰기 진짜 힘들 텐데. 오케이, 승아 잘했다. 나이스 승아! Good 승아! Good D! 승아!
역시.
역략해야지.
디펜서.
해, 괜찮아, 해. 야, 패턴 해봐. 패턴. 아이씨.
저 3번은 진짜 미쳤던데, 진짜.
누구?
어이없어.
1번?
3번이요.
2, 3번.
저 아까 제가 45도 계속 놓쳤던 사람.
아, 저 사람 좋아. 저 사람 잘해.
대박이던데, 진짜.
아니, 근데, 그니까 못 올라, 그러니까 늦은 순간 때리지.
풀업 점프예요. 진짜 근데 저기 풀업 점프 너무 허무하더라고.
아이고.
난 진짜 졸라 빨리 뛰어가는데 이미 점프 돼 있어.
야, 괜찮아. 빨리 올라와.
그러니까.
야, 친 해봐, 친.
일단 빡세게 한다. 빡세게 된다.
아호.
나이스, 승아.
나도 저기 몸 키울까?
지능을 키워. 키를 키우는데 아니 몸은 그만 키워도 될 것 같아.
아,
키를 좀 키워.
너무 힘들어.
요하나 오늘 좋아. 잘하고 있어. 근데 45도 나가는 거를 네가 좀 더 얘기해줬으면 좋겠어. 같이 봐줘, 같이. 왜냐면 나가는 걸 얘기해준다는 건 네가 그걸 알고 있다는 거야. 그러면 걔가 나가는 순간 네가 리커버리가 바로 될 거 아니야.
오늘 성재이가 시합 때 하려고 못 해주는 거야.
저 새끼 지금 시흥시대 안 뛴다고 대충 하는 거야. 저 개새끼가. 김성진 개새끼 시흥시대 안 뛴다 그 대충 하네 씨발 새끼. 야 녹음 들어갔지? 개새끼 씨. 개새끼 시흥시대 안 뛴다. 남관도 김성진 씨발 대회 안 뛴다고 존나 대충 해. 저 봐, 저 봐, 저 씨.
아이고, 속공. 야!